더쇼에 출연하게 됐습니다.
수빈 요즘 진짜 물미모 올랐어요. 얼굴 약간 물 같다는 건가 봐요.
미모 물 올랐어요. 근데 물미모.
<laughs> 물미모라는 말은 없어요, 여러분.
<laughs>
두 끼 먹어? 두 개 먹어?
두끼? 언니 두끼 몰라요?
몰라요.
아, 나 진짜 안 되겠네. 여러분 두끼를 몰라요.
그대라는 시간.
어머. 아니 두끼 진짜 맛있는 떡볶이집인데 안 가봤구나.
소라는 한 끼 먹어요.
난 삼시세끼 먹어요.
넌 귀여운 새끼. <laughs> 아니, 한 끼, 두 끼, 세 끼, 네 끼, 다섯 끼. 욕 아니에요, 여러분.
아무튼 끼니는 잘 챙겨 드시고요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라고 하는 욕 아니. 여러분, 상황 그렇게 심각하게 만들지 말아주세요. 네.
이러면 안 돼요.
한 끼, 두 끼, 세 끼, 네 끼, 다섯 끼, 여섯 끼, 일곱 끼.
그러니까 두끼라는 떡볶이 때문에 오늘 몸이 안 좋아서 못 갔다고.
<gasps> 누구야? 어떤 우정이 몸이 안 좋아서 못 왔어요?
감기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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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답하세요. 감기예요?
아니, 대답을 어떻게 해요, 지금?
<gasps> 내일 비 온대요.
말 좀 이어서 해주세요. 되게 정신사나워요.
거기 길가 아니냐? 아, 여기
없어가지고 제발 우소 단체 예능 해주세요 하시는데 뭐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
앞으로 그냥
뭐 계획이 있어요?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. 계획이
수빈 씨 안 웃겨요.
있는 거예요?
그냥 안 웃겨요, 수빈 씨.
아, 너무 웃기네, 진짜로.
하는 거 알죠? 그리고 수빈이 왜 그렇게 표정이 안 좋죠?
제가 안 좋았어요?
<laughs> 되게 안 좋았어요.
<laughs> 구경하고 있었어요.
<laughs>
말을 그냥 래퍼처럼 잘하길래. 그래, 태연 선배님의 그대라는 시 노래.
우정이라는 시. 오늘 우정이라는 시로 저희가 개시해서 우정이라는 시가 난 떠오를 때만.
생방송 때 우정이라는 시간.
그 우정이 좀 창피할 것 같아요. 내 생각에는.
왜 창피해요?
그쵸? 제 생각이에요. 제 생각도 말 못해요?
<laughs> 성격 너무 좋다. 아무튼 오늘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.
당신도 너무 좋아요, 성격.